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아요. 이번엔 그렇게 해요. 폭탄 하나 보낼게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멋지세요. 빨리 움직이자고요. 수류탄 투척! 수류탄 발사! 네. 수류탄 투척! 지금이에요. 느낌 왔다. 이거 이번에 A야.
A예요, A. A, A.
미션 성공.
최고예요. 놀라운 판단이에요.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다들 조심하세요. 발사!
아, 나 필이다.
B 다운, B 다운. A
느낌
A 둘 다운.
조심.
왔다. 이거 이번에 A야.
A 하나 더. 안 맞아도 피오십? 나 필이야.
A?
어. 다리, 다리. 얘 피오십, 피오십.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네, 선물이에요. 최고예요.
방
A로 움직이자고요. 모두 비키세요. 알겠습니다.
에방스나 필. A 다리 푼다. 얘 A 다리 필이었어.
느낌 왔다. 이거 이번에 A야.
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더 이상 슬퍼하고 있지만은 않을 거예요.
예! 호! 호! 빵! 우! 후! 출등장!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피하지 마. 내 마음이야. 수류탄 투척! 우리 팀
B방 다운.
최고예요. 놀라운 판단이에요. 최고예요. 놀라운 판단이에요.
아, 농구, 농구 스나.
빨리 움직이자고요.
이거 농구 스나에 삐살 때야. 농구,
나 할게. 아우, 씨발, 안 해. 어, 뭐야, 어디서 죽었냐?
농구 조심, 농구. 농구? 아이고.
농구 계속 쐬고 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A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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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건들고, 건들고 온다.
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clears throat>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바니바니 피하지 마. 내 마음이야.
야, 방스나 피 육십. 다운.
근데 B 뚫었는데.
바니바니.
으차.
내리막 필.
아, 내리막.
안녕.
어, 저건도.
내리막에 언더 둘 다 필.
아, 씨.
어, 얘네 둘 다 스나네. 필 둘이야. 방 사운드, 사다리 사운드, 사다리 사운드.
어, 예.
화련.
알겠습니다.
나이스. 필 하나 더 있어요.
걔가 피해를 텐데?
알겠습니다.
나이스. 이거 방금 센 조심.
에임이 없대.
폭이다, 이거 센이다.
알겠.
나이스.
나이스.